웨이브 셔터, 물결형 파이프를 그물망처럼 상하좌우로 견고하게 결속하여 외부 침입에 대비하면서도 세련된 문양으로 고급스러운 외관을 자랑합니다. 스텐파이프셔터, 스테인레스의 고강도 성능을 이용하여 미관과 방범을 만족시켜주는 셔터로 외부에서 내부가 잘 보이는 상가 또는 빌딩 출입구에 많이 사용되는 셔터입니다. 두께에 따른 단중과 이중 두 종류가 있습니다. 알루미늄 백색 셔터, 한 가지 색상으로 통일한 알루미늄 스라트로 단색 알루미늄 셔터는 깔끔한 이미지를 심어줍니다. 또한 내구성이 좋고 반영구적이며 특수 미미를 사용하여 개폐 시 소음이 적고 경량으로 설치되어 사후 관리가 편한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무지개 셔터, 미관상 뛰어날 뿐만 아니라 소음, 이물질 차단, 방범성 및 내구성이 우수합니다. 알루미늄 이중압출 셔터, 공장 또는 창고 등 결로 방지 및 단열이 필요한 곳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이중단열, 방범 셔터는 우레탄을 충진하여 단열 및 방범, 방음이 뛰어납니다. 알루미늄 내풍압 셔터, 전용 windlock, guide rail을 사용하기에 내외 압력에 강합니다. 또한 내풍압 셔터는 풍속 사십 미터 퍼 세컨 강풍에도 과도한 변형이나 손상이 없도록 설계되어 대형 물류센터, 군부대, 백화점, 발전소, 해양근접 공장 등에 주로 사용됩니다. 알루미늄 창문용 셔터, 최고의 비차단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완벽한 셔터막으로 방범 효과를 주고 우레탄으로 방음이 가능합니다. 미성 창문형 셔터는 소음 및 이물질 차단, 방범성 및 내구성이 우수합니다. 투명 렉산 카보네이트 셔터, 알루미늄과 고강도 폴리카보네이트를 결합하여 방수성 및 채광률이 좋은 제품으로 소음이 적고 투시 효과가 좋은 셔터입니다. 미성 투명 렉산 폴리카보네이트 셔터는 채광, 소음, 이물질 차단, 방범성 및 내구성이 우수합니다. 타공 셔터, 채광 및 통풍이 우수하고 전시 효과가 탁월한 아연도강판 셔터입니다. 스라트의 타공을 형성하여 제작된 셔터로 전시 효과 및 방범과 방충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블라인드 기능과 인명 및 재산을 지켜드립니다. 활용 용도는 방충과 방범 기능을 요구하는 고급 주택가의 창문형 셔터 및 작은 해충 유입을 원치 않는 박물관, 전시관, 대형 상업시설, 학원, 병원, 위탁시설, 인테리어 마감, 건축 마감재로 사용됩니다.